남극과 북극은 똑같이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지형적인 특징과 기온, 사는 동물 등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구 형태를 띠고 있는 지구는 자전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상태로 자전하면서 태양 주위를 공전합니다. 북극에서 태양은 춘분 때 지평선 상에 있다가 매일 고도가 높아져 하지 때는 이십삼 점 오 도에 이르고 하지가 지나면 매일 고도가 낮아져 추분이 되면 다시 지평선에 걸치게 됩니다. 따라서 춘분부터 추분까지는 태양은 지평선 아래로 내려갈 수가 없어 육 개월간 낮이 계속되는 백야가 나타나고 추분부터 다음 해 춘분까지는 육 개월간 밤이 계속됩니다. 이와 반대로 남극은 추분부터 다음 해 춘분까지는 태양은 지평선 아래로 내려갈 수가 없어 육 개월간 낮이 계속되는 백야가 나타나고 춘분부터 추분까지는 육 개월간 밤이 계속됩니다. 따라서 극지방은 겨울에는 태양 빛을 오랫동안 보지 못하고 또한 다른 지역에 비해 햇빛을 비스듬히 받아 매우 춥습니다. 북극지방의 평균 기온은 영하 삼십오에서 사십 도씨 정도인 반면 남극지방의 평균 기온은 영하 오십오 도씨입니다. 남극의 최저 기온은 러시아 보스토크 기지에서 마이너스 팔십구 점 이 도씨로 측정되었고 북극의 최저 기온은 러시아 시베리아 사하공화국의 오이미야콘이 마이너스 칠십 도씨 정도로 관측되었습니다. 남극, 북극 두 지역 모두 최소량의 태양열을 받지만 남극이 북극보다 더 춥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남극이 북극보다 더 추운 이유 중 하나는 남극은 대륙이고 북극은 바다이기 때문입니다. 남극은 남극점 주위에 있는 대륙으로 면적 약 천사백사십만 제곱킬로미터로서 지구 육지 면적의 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남극 대륙의 약 구십팔 퍼센트는 얼음으로 덮여 있고 남극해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반면 북극은 대륙처럼 보이지만 대륙이 아니라 북극점 주위에 얼어붙은 바다로서 북극해에 떠있는 얼음의 전체 면적은 약 천사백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즉, 남극은 바다로 둘러싸인 대륙이고 북극은 유럽, 북아메리카 대륙 등에 둘러싸인 바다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남극 대륙이라는 말은 사용하지만 북극 대륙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즉, 남극은 땅 위를 빙하가 덮은 상태이고 북극은 북극해 주변의 바다가 얼어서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떠있는 것입니다. 열용량은 어떤 물질의 온도를 일 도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그런데 물은 육지보다 열용량이 크기 때문에 바다는 육지에 비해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즉, 바다가 육지보다 천천히 데워지고 천천히 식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의 대륙으로 이루어진 남극은 열을 쉽게 방출하지만 대부분 바다로 이루어진 북극은 상대적으로 열을 더 오래 잡아둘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지형적인 차이는 남극을 북극보다 더 추운 곳으로 만들게 됩니다. 남극이 북극보다 더 추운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얼음에 의한 햇빛의 반사입니다. 남극 대륙은 대부분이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 햇빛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반사시켜 태양열을 많이 저장하지 못하지만 북극의 바다는 열을 흡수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남극이 북극보다 상대적으로 기온이 더 낮게 됩니다. 참고로 남극의 얼음은 땅 위에 내린 눈이 녹지 않고 오랫동안 쌓여 눈덩이가 된 뒤 그 무게에 눌려 갇혀있던 기포가 빠져나가면서 맑고 투명한 얼음이 됩니다. 반면 북극의 얼음은 눈이 쌓인 것이 아니라 바닷물이 얼어서 생긴 얼음으로 주변 대륙에서 날아온 토양과 먼지 때문에 옅은 황갈색을 띠기도 합니다. 남극이 북극보다 더 추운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해류 때문입니다. 남극 주위를 흐르는 해류인 남극순환류는 적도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바닷물을 차단하는데 이 때문에 남극은 난류가 공급되지 못해 기온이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남극의 겨울에는 강한 바람이 자주 발생하여 주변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열을 막아 기온을 낮추기도 합니다. 반면 북극은 대서양에서 남쪽의 따뜻한 바닷물인 북대서양 해류가 북극해로 흘러들어가는데 이 난류는 북극의 기온을 어느 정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남극이 북극보다 상대적으로 기온이 더 낮게 됩니다. 남극의 대표적인 동물은 펭귄입니다. 아주 오래전 남극은 아프리카 대륙과 붙어 있었는데 아프리카에서 건너온 조류들이 거추장스러운 날개는 잠수하기 좋은 지느러미 모양으로 진화하여 지금의 펭귄 모습으로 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남극에는 나무는 없고 지의류가 식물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반면 북극에서는 남극에서 볼 수 없는 북극곰 등이 살고 있습니다. 북극곰은 원래 시베리아나 알래스카, 그린란드 등에서 먹이를 찾아 북쪽으로 이동한 흑곰이 환경에 적응하며 털 색깔이 바뀐 것입니다. 남극에는 원주민이 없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국제사회가 남극조약을 체결한 이후부터 모든 국가는 평화적, 과학적 연구용으로만 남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남극에는 연구를 위한 과학자들만 일부 거주하고 있습니다. 반면 그린란드와 알래스카 등 북극권에 속하는 여러 지역에는 에스키모라고 불리는 이누이트족이 자신들의 고유하고 독특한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북극의 원주민으로 살고 있습니다.